그들이 델리 lucky drop을 제거할 때 화면 중앙으로 이동시킵니다. 네, 여기서는 그렇게 부르지 않아요. 보통은 여기서 lucky drop 획득이라고 쓰여 있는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런 네 개의 아이콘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거의 운세 대신에 네 개의 lucky drop을 가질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들은 또한 열 경기를 이기면 카드를 받을 수 있도록 추가했습니다. 이해합니다. 음, 네, 여기 말고 전투 모드에서요. 네, 한 달도 안 돼서 그걸 제거하고 우리에게 네 개의 행운 drop만 남겼어요. 아, 그리고 그것도 제거됐어요. 내가 제 우리 아운차이워드께서 꽤 가지고 하던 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체 여기 옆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새벽 네 시 우리는 주사위를 굴리고 있어요. 마테이는 금과 얼음으로 만든 지식을 떨어뜨리고 펠릭스는 광고로 동전을 올리고 있어요. Jakub은 세계를 디자인하고 체이스는 하늘에 있어요. 우리는 Two and a Half Gamers 자정의 팀이에요. 유에이 광고 동사 게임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해요. 마테, 펠릭스, Jakub 통찰력을 가져오고 있어요. 우리는 이 분위기를 아침까지 이어가고 있어요. 마테이, 유에이 마스터, 목표를 주시해. 사이버 공간의 하늘을 통해 데이터를 추적해. 펠릭스는 마법사처럼 위장하여 달러를 쌓아. Jakub은 영역을 만들어 우리를 높은 곳으로 올려. Two and a Half Gamers가 수다를 떨고 있어. 눈, 하키 스틱, 당신을 지켜줄게. 광고는 아름다워. 길을 밝혀줘. 빨리 클릭해. 지체하지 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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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어어, 어허, 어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것은 Two and a Half Gamers의 또 다른 솔로 에피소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를 할 건데요. 아홉 살 된 게임이 월 수익을 네 배로 늘렸습니다. 물론 소형 야인카되고 있은 클래시 로얄에 대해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그래프를 보여드릴 테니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아, 왜냐하면 제가 말했듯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클래시 로얄의 수익은 천육백만 달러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수익은 오천칠백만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음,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들여 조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클래시 로얄에서 상품 전술이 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이 정말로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지 깊이 살펴보고 싶었습니다. 네, 아니요. 저는 우리는 이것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있습니다. 에이스 제도도 마이너스 배춘 칠중 한민 리아디그스 이분이 뒤에 정말 이야기요. 이 모든 것을 다시 살펴봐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는 제가 말했듯이 칠월 수익이 약 육천만 달러로 이천십칠 년 이후로 클래시 로얄의 최고의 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오래전 일이죠.
그래서 이 슈퍼셀 포트폴리오를 보면 여기 중요한 점은 사실상 지난 두 달 동안, 그러니까 칠월과 유월 동안 슈퍼셀 전체에서 가장 수익이 높은 게임이라는 것입니다. 브롤스타즈는 기본적으로 여전히 하락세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약간 안정화되었지만 네, 지금의 클래시 로얄처럼 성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슈퍼셀은 또 해냈습니다. 예, 오래된 게임을 다시 하늘로 쏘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더 깊이 살펴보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기타 등등. 그래서 아시다시피 클래시 로얄 자체에 최근에 꽤 큰 rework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주 아주 큰 변화를 겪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고 계시듯이 상자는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상자 타이머가 더 이상 없습니다. 세일스람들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 전체 그래프를 이해하기 위해 맥락에 맞춰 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 네, 사십 이런 급증이 어디서 발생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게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여기서 정말 정말 뒤로 가볼까요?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으로. 그래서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천십칠 년에 포트나이트가 나왔습니다. 에, 배틀 패스의 시대와 시즌입니다. 모두가 배틀 패스를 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에, 아주 유명한 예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예전도 요아킴이 이와 관련된 훌륭한 기사를 썼는데 슈퍼셀이 클래시 로얄과 클래시 오브 클랜의 배틀 패스 설문조사를 도입했지만 이 중 하나인 클래시 로얄에서는 잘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은 꽤 잘 작동했습니다. 유튜브에 훌륭한 강의가 어, 있습니다. 슈퍼셀의 최고의 제품 전문가 중 한 명인 아노기 경제가 어떻게 재구성되었고 배틀 패스 추가를 위해 맞춤 제작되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강의입니다. 반면에 클래시 로얄은 같은 과정을 거치지 않았고 실제로 그들의 수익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클래시 로얄의 경제는 클래시 오브 클랜스만큼 깊지 않습니다. 본질적으로 이것이 카드가 이때 어떻게 조정되는지 그리고 그 당시 게임에서의 진행 방식이 거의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카드도 훨씬 적어서 지출이 훨씬 적습니다. 그래서 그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몇 년간의 하락을 겪었는데, 음, 네, 여기 어딘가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하락했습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급등이 있습니다. 몇 가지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뭐였죠? 네, 퀸스 갬빗 같은 흥미로운 이벤트, 체스 협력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몇 가지, 몇 가지 정말로 좀 여기에 이 돌출부에 세 개를 깊이 파놓습니다. 또한 지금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아마도 제가 뭔가를 놓치고 있을 수도 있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아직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왜 나중에 수익이 증가하기 시작했는가입니다. 어, 여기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쯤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왜 여기서 기준선이 이십만 정도에서 진동하다가 기준선의 두 배로 갔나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주요 기능이 있었는데 몇 가지 재조정과 변경 외에 진화가 있었습니다. 우리 오신런던 보니까 뭐 이것은 클래시 로얄의 콘텐츠를 설치하고 하는 스마트한 방법이며 이 맑은 진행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에는 카드들 주위에 있는 모양들을 특히 컬렉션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카드에 들어가면 그 카드가 진화를 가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그래서 몸자 시대로 받아들이면 이 카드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야, 통계를 보면 기본 머스킷병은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고 진화로 가면 저격수 탄약, 저격수 사거리, 저격수 피해, 능력의 질적 업그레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예는 기사입니다. 기사를 보면 거의 똑같지만 육십 퍼센트의 피해 감소가 있다는 점만 다릅니다. 이것은 만들기 정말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유닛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 삼에서 엘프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 쏘는 그랜드 엘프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저보레스이런 진화를 하나씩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읽었을 때 그것들은 정말로 오피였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것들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새로운 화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더 많은 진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것은 다시는 이렇게 보지 못할 것입니다. 훌륭하지만 기본선을 높였지만 정말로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왜 이것이 여기서 달까지 가는 것처럼 에, 보이는 걸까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토월 할련저이제 어딘가에 그래서 업그레이드 거기서 일어나는 일은 슈퍼셀이 음 슈퍼셀이 게임에 행운의 드롭을 넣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왜 제가 이 차트에 어, 브롤 스타즈를 넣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네.
브롤스타즈 scaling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이 단계 동안 브롤스타즈 scaling이 있었고 그래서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었습니다. 미세 블론 비율 스나치아는 서튼하고 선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으면서 기본적으로 같은 시스템입니다. 클래시 로얄에서는 Lucky Drops라고 불립니다. 상자를 열 때 여러 번 클릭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나요? 네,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입니다. 팀에서 애니메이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딘가에 lucky drop이 있어야 하지 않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강도를 클릭하면 두어 번 클릭으로 희귀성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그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팀은 이 메커니즘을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현재 브롤스타즈가 하고 있는 것이지만 다시 말해 클래시 로얄은 아직 그렇게 활발하지 않습니다. 음, 이 일일 drop이 구현된 방식은 일일 퀘스트를 통해 두 개를 얻는 것이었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게임은 여전히 상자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로 가주시면 이런 데서 여전히 기항자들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시즌 상점이 있을 것이고 그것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며 거기에 다른 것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약간의 옛날 진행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냥 초기 단계로 브롤스타즈에서 이것을 여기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Year down 카티슨 이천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사만 칠십오. 시연은 칠사년 시월 여시연가로 부월티 카고니도 위입 사력이 되었습니다. 고자우성 새로운 마법 아이템과 화장품이 포함되었고 패스 로얄 보상과 이벤트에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배틀 패스에 추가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극승고체의 화장품을 추가하면 무엇을 의미합니까? 좋은 극을 얻는 대신 이제는 치인 관점에서 거의 가치 없는 화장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챠가 더 깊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원하지 않는 조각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지 더 강하고 더 에, 표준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하지발 이후션 상진을 계획 맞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예, 이주 이 데이서가 가미 이 기베이제이트 요지입니다. 이 로켓이 출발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거라고 추측하는데, 왜냐하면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 비디에스처럼 상자 타이머가 없고 드레스의 상자가 없으며 시즌 상점도 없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이 어준인데 시즌 상점이 없습니다. 그러는 그것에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곳의 진행 방식을 재작업했으며 이는 그들이 가지고 있던 거의 모든 종류의 진행 메커니즘이 이제 획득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그, 그 자원들은 게임 자원들은 이제 이 lucky drop을 통해 얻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얻는 것은 더 이상 상자 타이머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lucky drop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되고 기본적으로 몇 번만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over lucky drops what 아게월 이벤트를 추가하고 보십니다. Become hard 상자들은 사회적고 비아웃가의 균형 조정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타 등등. 에, 그래서 원주결의 신경이 일종의 치든 캐릭터로 변했는데 그것이 바로 lucky drops이고 모든 종류의 어, 체스 시스템, 다시 말해 매우 안정적인 자원 생성 시스템이 사라졌습니다. 또한 케드텐스는 시즌 사이처였던 펀네버라에서 비용 소위 말하는 프리 플레이어 진행의 일부였습니다. 이 그것은 다시 말해 더 많은 자원이었고 그들이 그것을 분산시킬 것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 본질적으로 여기서 일어나는 일은 이 상자를 없애는 것이 이 게임을 하늘 높이 올리고 모든 것이 그냥 가챠를 끌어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가챠는 매우 중요하고 어, 그것의 이 전체 느낌이 매우 중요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목록에는 그 사람들이 그곳에 도달하기 위해 수년간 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자 제거, clan 상자 nerf, battle pass nerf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봤듯이 그것을 nerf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너무 많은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반복적으로 수정하면서 행운의 drop도 nerf했습니다. 이는 화장품을 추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행운의 드롭 자체도 nerf되었습니다. 일 일 연속 행운 드롭 제거, 일일 과제 제거, 이전에 주어졌던 행운 드롭 제거, 시즌 상점 제거, 이것이 현재 새로운 업데이트로 고군분투하는 플레이어들에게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전에서 책 제거, 도전의 전체 보상 약화, 이벤트를 이모티콘과 배너로 약화. 디올은 모아 보는 춘다이비 와이전 구비롱싱 진행 관점에서가 이게 없습니다. 이벤트를 nerf하고 보석 제한을 제거하고 실제 돈 제한으로 대체합니다. 우리는 항상 경제적으로 매우 관대했던 슈퍼셀을 보아왔고 마침내 브롤스타즈를 재조정한 사람이 클래시 로얄을 손에 넣은 것 같습니다. 풍요도에 관한 월간 새로 게임 모드 보상 약화, 이전과 같이 더 많은 라이브 이벤트를 약속하지만 여전히 같은 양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게 거기에 적혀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clan 전쟁에서 레벨 제한을 해제하고 순위를 올려 대부분의 경우 과도한 레벨의 플레이어와 대결할 수 있어 패배하게 됩니다.
일일 lucky drop을 제거할 때 화면 중앙으로 이동한다고 언급하는 것을 잊었습니다. 네, 그게 우리가 여기서는 그렇게 부르지 않아요. 보통은 여기에서 Lucky Drops 획득이라고 적힌 곳에서 볼 수 있고 모든 획득과 함께 이 네 개의 아이콘이 보일 텐데 요새 대신에 네 개의 Lucky Drops가 있을 거예요. 네, 그들은 이것도 했고 열 번의 경기에서 승리하면 카드를 받을 수 있게 추가했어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음, 네, 의심의 여지 없이 여기서는 아니고 배틀 모드에서요. 네, 한 달도 안 돼서 그걸 제거하고 우리에게 네 개의 lucky drop만 남겼어요. 그래서 그것도 제거되었어요. 그래서 음, 내 상자가 제거된 것은 꽤 중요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그리고 이것이 이 전체 팟캐스트의 주요 아이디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경제를 훨씬 더 타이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즉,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더 많은 것을 지불해야 하도록 물건을 덜 받게 됩니다. 그렇게 간단합니다. 애초에 이제 브롤스타즈에서는 잘 작동했고 클래시 로얄에서도 잘 작동할 것 같으며 커뮤니티도 그냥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런 식입니다. 음, 그들이 많은 다른 가챠 어, 기반 메커니즘을 도입했다는 개념은 lucky drop이 훌륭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하지만 경제가 망가지거나 그 관점에서 너무 관대하다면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 의견으로는 비록 플레이어들이 많이 싫어하더라도 더 큰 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여줄게요.
예를 들어 여기서는 더, 더 이상 상자 타이머가 없습니다.
상의도 있고 일 퀘스트 없어요. 이 진행을 위한 최고의 방법은 신용카드입니다. 드디어 게임을 망치고 있어요. 좋은 시간 보냈어요, 여러분. 업데이트마다 게임을 망치고 있어요. 클래시 로얄 그 팀은 해고되어야 해요. 시즌 상점이 없으면 무과금 유저로서 많이 힘들 거예요. 그게 제 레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 것 중 하나였어요. 그리고 이 댓글들은 각각 삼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어요. 그래서 뭐 정확히 내가 말한 대로 맞아. 그냥 거기에 가는 게 훨씬 더 캐주얼하고 훨씬 더 비싸졌어. 왜냐하면 게임을 더 비싸게 만들면 비록 그것이 아홉 살짜리 게임이라도 더 많은 돈을 짜낼 수 있다는 걸 누가 생각했겠어. The Gasa zero bits and good two is yours Brawl Stars와 니오 피넛 리저너츠며 그 사트 지워 보르디 설숑 거기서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소도 일시적일 것 같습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다른 중요한 부분은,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이 작업을 하면서 답하고 싶었던 첫 번째 질문이었는데, 가설은 병합 전술이 게임에 추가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병합 클래시 미니가 클래시 로얄 온 것을 의미합니다.
음, 그리고 그리고 수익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단지 훌륭한 모드일 뿐인지 더 많은 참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네, 하지만 이것이 정말로 이 게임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는 핵심 부분은 아닙니다. 그것은 경제입니다.
그래서 클래시 미니에서 아니면 실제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게임 모드 트로피 로드가 있습니다. 이게 메인입니다. 이건 뭐 전형적인 클래시 로얄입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아레나 삼에서 이미 잠금 해제된 병합 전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 스피릿, 킹 레벨 팔, 랭크 클래식 이 대이 같은 다른 이벤트가 있습니다.
가르 빙합 전술 게임을 구워치 않는 바운 슈퍼터 보이던 대구시 메인 클래시 로얄 핵심과 매기트레 패스 로얄 진행을 촉진한다는 것입니다. 이 디미순 배워주엔디 그라쇼 민그는 클래시 로얄을 할지 병합 전술을 할지 선택할 수 있으며 유니크 인행 목표인 파스 로얄을 거의 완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 유닛 자체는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로 가면 어, 그리고 다시 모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어, 게임에 있는 동일한 유닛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어느 것을 선택할까요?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하스스톤의 오토체스 모드인 전장보다 훨씬 더 잘 통합되었습니다. 그 모드는 기본적으로 게임을 망쳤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새로운 카드를 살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모드에서는 모든 카드가 그들에게 잠금 해제된 것과 같았습니다.
그래요. 어, 슈퍼셀 팀 잘했어요. 이렇게 해야 해요. 이제 기본 게임을 보완하고 있어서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냥 선택하면 돼요. 그건 당신에게 달려 있어요.
하틀러 비서 사운드 이퀄 사라트 생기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은 게임이 많이 단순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클래시 미니가 아닙니다. 이것은 클래시 미니의 매우 매우 단순화된 버전입니다. 보시다시피 위치 설정이 없습니다. 유닛을 이동할 수 없습니다. 그냥 유닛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 대일 모드 대신 네 명이 있어서 약간 토너먼트 모드처럼 됩니다.
음, 네, 이건 분명히 클래시 미니가 이제 클래시에서 영원히 살아남을 것이라고 약속받은 사람들에게 기대할 만한 것이 아닙니다. 아니요, 이건 단지 희석된 버전일 뿐입니다. 하지만 재미있고 캐주얼합니다. 그게 지금 게임이 목표로 하는 것이고 그들 스스로 커뮤니티를 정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 이름 최대 뭐라서 이어 보시다시피 라운드마다 진행됩니다. 이 모든 유닛들을 업그레이드합니다. 이러한 소시에스 잉자지가 엄청나게 스마트팜 를 부어 이수정자다 평광 경험치를 이십 퍼센트 더 얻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이 친구들을 만들 때마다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연세의 내 주요 본 콤의 주목 네 번째로 이를 기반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 이것은 내 유닛의 체력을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 상대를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있습니다. 꽤 잘 작동합니다. 아, 현재 아시다시피 대규모 메타 게임의 지루함을 느낄 때 추가되는 괜찮은 캐주얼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예를 들어 클래시 로얄이나 메인코어 같은 것 말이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동일한 진행을 특징으로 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구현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계속될 것이고 꽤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오토체스와 다른 모든 것들의 주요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마, 오토체스는 훌륭한 게임이지만 수익화가 불가능합니다. 이제 드디어 클래시 로얄은 수익화가 가능해졌으니 클래시 로얄에 넣으면 기본적으로 하나의 게임으로 두 개의 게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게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꽤 잘 작동합니다. 같은 기본적으로 리그 오브 레전드가 팀파이트 택틱스와 함께 사용하는 모델과 같습니다. 팀파이트 택틱스와 주요 서양 클라이언트는 리그 오브 레전드 클라이언트에 있습니다. 아시아 클라이언트는 아니고 골든 스펙터클을 위한 싸움은 다른 경우입니다. 아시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 서양에서는 글쎄요, 그런 모델을 기반으로 한 성인 오토체스 게임은 성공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좋은 구현이라고 생각해요. 네, 얕아요. 하지만 음, 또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그게 최선의 선택은 아니었지만 한번 봅시다. 네, 그래서 그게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음, 어, 우리가 이 게임들을 하는 동안 이게 추가된 차트를 한번 보죠. 그래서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히닝 그래프를 보면 기본적으로 여기 뒤 있는데 이미 지역 패스였어요. 아, 게임이 이미 하루에 백삼십만을 하고 있을 때의 거대한 규모죠. 이제는 기본적으로 하루에 이백만 정도를 하고 있고 최고치는 삼백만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네, 클래시 미니가 이 게임이 부활하고 슈퍼셀의 포트폴리오에서 상위에 오르는 이유는 아닙니다. 클래시 미니는 현재 설정과 거기에 있는 것들의 훌륭한 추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네, 저는 그것을 거기에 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건 정말 최고의 것입니다.
자, 잠깐만 몇 가지 정리할게. 음, 벤치에 있는 몇 사람들 가자.
네. 그래서 네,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정말 예상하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경제가 왜 그렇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왜 관대하면 게임이 실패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수익이 충분하지 않아서 유에이를 지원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뭐 그런 거죠.
사람들이나 특히 슈퍼셀이 유에이가 없다고 말하지만 네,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라고 불리며 뭐 유튜브에서 그들을 위해 비디오를 만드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네, 그들은 사용자 획득이 있어요. 음, 알겠어요. 이 경기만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그게 잘 작동해요. 그리고 네, 게임 자체가 어떻게 될지, 어디로 갈지, 이 급등이 얼마나 지속될지 정말 기대돼요.
이제 그 모든 세월이 지나고 나서 클래시 로얄이 슈퍼셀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수익을 많이 내는 게임이 될 것이라는 점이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지켜보죠. 그리고 슈퍼셀이 어떤 것을 만들 수 있는지 알다시피 슈퍼셀은 이미 두 번 성공한 내, 내 오래된 게임을 부활시키는 그들의 오래된 방법을 다시 사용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헤이데이가 다음으로 매달 오천만 달러 정도의 급증을 기대하지는 않지만 누가 알겠습니까? 지켜봅시다. 어쨌든 네, 이게 유용하길 바라요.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다니지 않아도 되고 아, 이게 뭐지, 언제 업데이트 됐지, 저건 뭐지 같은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길 바랍니다. 이와 관련된 게시물을 멋진 그래프와 타임라인으로 작성할 생각이에요. 하지만 네, 경제를 수정하는 것이 게임이 돈을 벌게 만드는 좋은 예입니다.
경제를 고치면 게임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네, 그게 다입니다. 또 봐요. 질문이 있으면 슬랙 채널에 가입해서 거기에 추가해 주세요. 안녕.